안녕하세요. 호호디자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수업을 받는 한 학생이 어, 질문한 내용을 가지고 같이 한번 배워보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 질문이 뭐, 무엇이냐면 어, V-Ray 라이트의 크기에 따라서 밝기도 변화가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어, 궁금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어, V-Ray 라이트의 크기가 변하면 라이트의 바, 밝기가 변할 수도 있고요. 또 V-Ray 라이트의 크기가 변한다 해도 라이트의 밝기가 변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것은 V-Ray 라이트가 갖고 있는 옵션을 어떤 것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이 크기에 따른 밝기도 상관관계가 있게 되는데요. 자, 그러면 이 어떻게 어떤 옵션을 선택했을 때는 크기에 따라서 밝기가 변화가 되는지, 또 어떤 옵션을 선택하면 어, 크기와 상관없이 어, 밝기에는 전혀 상관을 끼치지, 영향을 끼치지 않는지 어, 그 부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 모든 어, 세팅이나 모든 공부들은 기본적인 어떤 원리를 알면 세팅하기가 더 쉬워지거든요. 그러니까 무작정 암기하는 식의 공부는 어, 좋지 않은 습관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너무 많이 이해를 하려고 해도 또 어려운 부분이 있겠죠. 자, 우리가 어, 할 수 있는 그 범위 내에서, 자, 우리가 알아야 되는 그 범위 내에서는 알아야 되겠지만, 뭐 그걸 알고리즘을 정말 깊숙이까지 들어가서 개발자의 영역까지 들어간다 이럴 수는 없잖아요. 자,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그 제공된 그 안에서 어, 기본의 이론 정도를 알면 우리가 세팅하고 또 그리고 어떤 어, 결과치가 마음에 들지 않은 결과치가 나왔을 때 어, 수정하거나 어, 이렇게 보정할 수 있는 어, 그런 것들이 좀 더 빨라지기 때문에 알아둘 필요성은 이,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먼저 이렇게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간단한 씬을 만들어 봤고요. 박스로 내부를 표현을 했고, 자, 라이트로는 V-Ray Flat Light, 카메라로는 V-Ray Physical Camera를 세팅을 했고요. 또 밝기에 따라서 그림자의 어떤 모양을 어떻게 결정 짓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해서 어, sphere를 장면에다가 이렇게 배치를 해 두었습니다. 자, V-Ray Flat Light를 선택해 보면 라이트만 선택하기 위해서는 여기서 어, selection filter를 이용해서 라이트를 어, 선택해주면 이 라이트만 선택이 되죠. 다른 object들은 전혀 선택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가 특정 어떤 object들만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어, selection filter를 이용해서 선택하시면 좀 더 편리하게 어, 선택을 하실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V-Ray Flat Light의 크기는 육백과 육백 밀리미터 어, 사이즈로 정해놨고요. Multiplier는 십, 그 다음에 어, directional은 영 점 이입니다. 자, 이 옵션은 어떤 옵션이냐면 어, 빛을 모아주는 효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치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빛을 더 많이 모아주거든요. 자, 빛을 많이 모아주면 밝기에는 영향을 주지는 않지만 그림자에 영향을 줍니다. 자, 그림자가 퍼지느냐, 그림자가 조금 선명해지냐. 자, 이 차이를 두기 위해서 어, 이 directional의 수치를 조정을 해 주게 되죠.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렌더링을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어, 저번에도 한번 배웠듯이 조명의 밝기, 조도값을 측정, 측정하는 그 값을 볼 수 있도록 그 element 요소를 추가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 render element 보면은 VRay Lighting 어, Analysis라고 있어요. 여기 보면은 어, VRay Light Analysis이라고 있죠. 예. 이거를 어, 선택하면 어, 조도값을 우리가 수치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조도값의 최저와 최대를 선택하고 그 다음에 어떤 형태로 표현을 해줄 거냐, 뭐 컬러로 표현할 거냐, 아니면 grid overlay, 이 수치로 그리드로 어, 단계별로 이렇게 영역을 나눠서 어, 표현을 해줄 거냐, 요거는 뭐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번 렌더링을 걸어 보도록 할게요. 어, 렌더링이 되고 있죠? 자, 렌더링이 다 됐고요. 어, 여기에서 우리가 아까 element 요소 추가한 VRay Lighting Analysis를 선택하면 이렇게 컬러로, 예, 컬러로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되죠. 자, 여기서 우리가 컬러로 선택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 여기서 overlay, grid overlay를 선택하면 수치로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서 제일 가장 밝은 부분이 흰색으로 표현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이게 red, 그 다음에 제일 빛이 약한 부분이 이렇게 blue 톤으로 나타나게 되죠. 자, 그래서 요거를 하나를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저장을 할 때 여기서 플러스를 눌러주면 예, 저장이 되죠. 예, 저장이 됐죠. 자, 십오 점 오 초 렌더링 시간이 걸렸죠. 자, 이다, 그 다음에는 이제 크기를 한번 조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기를 육백에 육백이 아니라 천이백에 천이백으로 어, 크기를 조정한 다음에 예, 렌더링을 다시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더 밝아진 것을 확실하게 우리가 어, 최종 렌더링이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눈으로 확 인식이 되죠. 자, 이것처럼 여기에서 옵션이 default image로 되어 있을 때, 이 단위죠, 단위. 이 단위가 어, 디폴트로 되어 있을 때는 어, 밝기, 이 밝기는 라이트의 크기에 영향을 받습니다. 어, 이렇게 하나 플러스 눌러서 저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history에서 이제 저장을 해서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history가 되지 않는 분들은 여기 옵션에 보면 브이에프비 세팅이라고 있어요. 이 클릭해 보시면 어, project path 이게 그리고 어, 이 첫 번째와 두 번째가 비활성화 되어 있는 경우가 있으면 이 history를 사용하기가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꼭 체크를 해 주시고 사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A, B를 나눠서 보시면 A, A. 자, 어, 크기가 커지니까 어떻죠? 어, 라이트도 점점 더 퍼지고 그 다음에 밝기도 좀 더 밝아진 것을 우리가 육안으로 확인이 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처럼 어, 단위가 디폴트로 되어 있을 때는 어, 라이트의 사이즈에 따라서 크기에 따라서 밝기의 변화도 있다. 그리고 발, 어, 라이트가 커지면 커질수록 그림자의 모양도 좀 더 부드러워지고 퍼진다 라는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게 크기에 따라서 밝기가 변화되면 세팅하기가 정말 어렵겠죠. 그쵸? 왜냐면 어, 이 라이트 조명은 와트수 딱 정해져 있는 밝기가 있거든요. 이 여기에 보면은 자, 홈페이지에 그 조명을 파는 모든 사이트에 가보면요, 여기 백삼십 와트라고 되어 있죠. 자, 이게 최대 이 조명이 낼 수 있는 밝기예요. 자, 그러면 이, 이 조명의 크기가 커졌다고 해서 이 와트수가 커지지 않으면 밝기는 똑같다라는 거죠. 대신 넓은 면적을 비춰줄 뿐이지 밝기는 똑같다라는 얘기예요. 근데 지금 현재는 어, 비현실적인 거죠. 라이트의 크기가 변한다고 해서 밝기까지 영향을 끼칠 수는 없겠죠. 그래서 인테리어에서 세팅을 할 때는 여기에서 어, 디폴트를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라 와트로 바꿔줍니다. 와트. 자, 와트로 바꿔주시고 여기서 뭐 나는 백 와트다, 뭐 오십 와트다, 이렇게 오십 와트를 딱 정해 놓으신 상태에서 자, 렌더링을 아까 육백에 육백이었죠. 다시 돌려보도록 할게요. 육백에 육백. 자, 렌더링을 다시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렌더링이 완료가 됐고요. 여기에서 보면은 어, V-Ray Lighting Analysis 보면은 뭐 엄청 밝게 나오죠, 지금요. 자, 지금 요 두 가지는 어, 선택해서 어, 예, delete로 지워주겠고요. 저 어디 있나요? 어디 있나요? 예, 이렇게 지워줬고요. 얘를 다시 한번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크기를 아까 동일하게 천이백, 천이백으로 어, 키워서 렌더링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죠. 자, 육안으로 봐도 어, 밝기 차이는 거의 없습니다. 아, 약간의 이제, 어, 미, 어, 미세하게 어떤 변화는 있을 수는 있겠지만 뭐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되면은 어, 크기에 따라서 어떤 라이트의 변화가 없기 때문에 세팅하기가 쉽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떤 라이트, 인테리어에 보면 이제 라이트 조명 설계가 되어 있잖아요. 그 조명 설계대로 그 와트수에 맞게끔 배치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를 한번 저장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저장이 됐고요. 자, 여기에서 자, A, B, 자, A, A, A. 자, 밝기는 전혀 변화가 없죠. 자, 어떤 변화가 있죠? 그림자의 모양만 바뀌었어요. 보시면 지금 이게 그림자, 이게 라이트의 크기가 큰 거고요. 자, 요거는 라이트의 크기가 아까 작은 육백 밀리미터짜리 어, 라이트의 크기예요. 이것은 천이백 밀리미터의 라이트의 크기입니다. 어떻죠? 그림자가 좀 더 부드러워지고 퍼짐 정도가 심해지죠. 자, 이렇게 라이트의 크기는 그림자의 어떤 모양을 결정할 뿐이지 밝기의 영향은 전혀 미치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자, 그래서 우리가 아마 옆에 있는 간접 조명도 한번 표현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multiplier를 조금 십 와트로, 이십 와트로 좀 낮춰주고요. 여기 간접 조명을 on으로 해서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지금 자, directional을 영으로 해놨죠. 영으로 하니까 빛이 퍼지게 되어 있는 거예요. 지금요. 여기서 이따가 영 점 오로 바꿔주면 자, 요렇게 빛이 모아지게 되고요. 지금 영이니까 빛이 한번 퍼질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렌더링 한번 다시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렌더링이 다 됐고요. 이 아까 기존에 걸었던 것도, 어, 히스토리로 저장해 놨던 파일도 두, 가, 두 개를, 어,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여기 저장을 다 해서 추가를 해주도록 하겠고요. 자, 이번에 이 간접 조명 있죠. 이 간접 조명의, 어, directional을, 어, 영역을 좀 좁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 점 영이니까요. 여기 이 영 점 오로 어, 바꾼 상태에서 변경을 하고 렌더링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빛이 좀 더 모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육안으로도 확실히 차이가 나죠. 자, 렌더링이 완료된 것을 마찬가지처럼 히스토리에 저장을 해서 같이 한번 비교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 B. 자, 어떤가요? 자, 이게 지금 영 점 오, 어, 모아준 거고요. directional을. 그 다음에 영 점 영, 영 점 오입니다. 확실히 차이가 나죠. 자, 빛을 모아주니까 그 부분을 빛을 더 집중해 주니까 더 밝게 표현이 되고, 그리고 또 그림자도 조금 더 선명해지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게 되죠. 네. 자, 이, 이렇게 우리가 조명의 어떤 크기와 또 조명의 어떤 집중도에 따라서, 어, 그림자의 영향도 모양도 달라지고, 또 그림자 그 라이트의 크기에 따라서, 어, 조명의 밝기도 달라질 수도 있고 변화가 없을 수도 있다. 그래서 인테리어에서는 와트로 변경을 해서 단위를, 어, 조명을 세팅하는 것이 가장 정확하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공부를 할 때 어, 우리가 학원에서 공부한 것처럼 아, 암기식으로 공부를 하면 한계가 있어요. 우리가, 우리가 실무에서 렌더링 걸거나 어떤 작업을 할 때 예상치도 못하는 어떤 결과치가 나올 때가 있거든요. 우리가 그렇게 되면은 어, 외웠던 대로 분명히 세팅을 했는데 왜 이렇게 나오지? 그러면 그때부터는 어떤 것을 어, 바꿔야, 변경을 하고 조작을 해야 어, 이 결과치를 바꿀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공부를 할 때 조금 더, 어, 조금 더 깊숙하게, 그리고 이해를 할 수 있는 부분에서는 이해를 하고 넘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알고리즘 공부도 좀 할 필요성이 있고요. 좀 이렇게 테스트를 통해서 아, 크기에 따라서 변할 수도 있고 변하지 않을 수도 있구나, 이런 부분을 알면서 우리가 점차 점차 어, 그 V-Ray 라이트에 대한 그 원리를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외부 건축 씨지를 공부할 때 많은 분들이 Max만 그냥 공부하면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자, 이렇게 어, 쓰리디 Max, V-Ray, 그 다음에 포토샵 리터치, 이 세 가지가 잘 융합됐을 때 완벽한 건축 씨지의 결과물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한 분야만 공부를 해갖고는 절대 건축 씨지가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그리고 학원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인테리어 위주로 교육을 하기 때문에 인테리어와 외부 건축, 익스테리어 씨지와는 전혀 다릅니다. 어, 모델링하는 방식도 다르고 세팅하는 방식도 다르고 나중에 포토샵 리터치를 하는 그 단계도 확실하게 비중이 다르기 때문에요. 어떤 것을 공부할 거냐, 나는 어떤 분야로 갈 거냐를 결정했을 때 익스테리어 씨지 쪽으로 나는 가겠다 하시면 인테리어 씨지 쪽으로는 물론 Max를 공부하고 V-Ray를 공부하는 도움은 되겠지만 실무에서 익스테리어 하기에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 Max나 프로그램을 아는 정도는 된다 라고 어, 말씀을 누차 드렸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하실 때 어, 전반적인 공부를 하시는 게 좋고, 가급적이면 어, 처음부터 끝까지 작업을 완성해 나가면서 공부를 하시는 게 가장 도움이 많이 된다는 점 알아두시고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외부 건축 씨지, 어, 익스테리어 씨지 공부하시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저희 어, 블로그나 또 유튜브를 통해서 영상과 저 포스팅 계속 올리고 있으니까요. 어, 그거를 통해서 공부 또 열심히 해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어, 체계적으로 공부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오픈 채팅방을 통해서 어, 사-, 어, 수업 문의도 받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 지금까지 호호디자인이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